같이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고 또 따로 제자들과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으로 가셨을 때 그곳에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갑자기 무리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자기들이 지금까지 무리들이 하는 수군수군 하는 말들을 또 들은 대로 예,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예선지자라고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그리고 선지자들이다, 예선지자다라고 그렇게 말했느냐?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봅니다. 아마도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이들의 공통점은 당시 권력자들이나 백성들이나 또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또 전하고 또 잘못을 죄를 지적을 했고 또 그들은 바리새인, 사두개인들 같은 큰 종교 단체에 소속해서 명예와 부를 존경을 누리지 않고 머리 둘 곳 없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때론 광야에서 몇 안 되는 소수의 사람들을 가르치며 그렇게 살았던 모습, 그리고 죽은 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하였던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 그 세례 요한과 엘리야와 옛 선지자들이 생각이 나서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한 것은 예수님을 폄하한 게 아니라 그들은 정말 존경하는 분들의 이름을 얘기한 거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을 아주 수준 높게 칭찬해 드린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이 원하는 정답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는 왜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하셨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종교학 전문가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유대교, 이슬람교, 몰몬교, 또 여호와 증인과 같은 이 종교들과 우리 기독교의 차이는 바로 예수님을 누구라 하느냐라는 이 질문과 대답에 연관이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여기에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들 종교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 한 사람 정도로 바라봅니다. 당시 무리들과 비슷한 시각입니다. 예수님은 하늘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는 탁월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 그 중에 엘리야는 구약 시대를 대표하고 세례 요한은 신약 시대를 대표하는 존경받는 선지자들인데 바로 그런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특히 이슬람교는 예수님을 탁월한 랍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의 실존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훌륭한 랍비 선지자로 생각하지 그 이상도 아닙니다. 이슬람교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야곱의 형 에서, 그리고 이삭의 배다른 형 이스마엘, 그 줄기를 타고 올라가고 그래서 그들 자신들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톨릭, 유대교, 이슬람교 세, 세 종교는 지금도 예루살렘 성전 문을 하나씩 붙들고 자기들이 정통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 기독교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여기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본받으려고 하기는 하지만 우리 믿음의 뿌리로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뿌리는 오직 한 분 예수님, 그 한 분만 바라봅니다. 예수님, 항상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의 출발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올라갑니다. 예수님 위에 요셉, 요셉 위에 헬리, 헬리 위에 맛닷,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다가 중간에 다윗도 나오고 아브라함도 나오고 노아도 나오고 나중에는 아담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아담으로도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에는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 위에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이 나와요. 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느냐? 예수님이 우리 기독교의 출발인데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혈통을 이어받은 분이시다라는 걸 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탁월한 랍비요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 누가복음 삼 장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기독교와 이슬람교를 비롯한 다른 종교들과의 핵심적 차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바로 이 질문의 차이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셨을 때 무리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 엘리야라, 예선지자라고 하더이다 하고 제자들이 말하니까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참 어려운 질문일 수 있어요. 우리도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나를 이렇게 보면서 내 이름을 부르면서 너가 나와서 한번 풀어봐라. 너의 생각을 한번 말해봐라. 그러면은 긴장한 나머지 머릿속이 하얗게 될 때가 여러분 기억나지 않습니까? 정답의 확신이 없으면 더 곤혹스러운 시간이 그 시간입니다. 그땐 베드로 같은 친구가 참 고맙습니다. 베드로는 지적하지도 않았는데 나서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베드로는 고백했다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을 했더니 예수님은 너무 기뻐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제자들도 칭찬 듣는 베드로가 부럽기도 하고 대표로 정답을 말해줘서 고맙기도 하고 자기들도 그런 확신 있는 대답할 수 있기를 또 바랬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덕분에 다른 제자도 알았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 정확하게 알게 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시라는 것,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라는 사실을 다른 제자들도 같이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우리의 고백은 오늘 바로 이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즉 예수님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내가 복이 있도다. 왜 신앙 고백이 복된 이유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왜 우리에게는 복된 이유가 될까요? 우리도 처음에 교회에 오면은 어떻게 해요? 이 교회를 탐색을 하게 되죠. 교회 분위기를 봅니다. 목사의 설교는 어떨까? 귀에 들리는 설교를 하는가? 또 감동은 되는가? 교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나에게 따뜻하게 다가와 주는 곳인가? 그리고 이 교회는 어떤 사역의 방향 갖고 있을까? 나는 이 교회에서 성장할 수 있을까? 내 자녀들의 신앙 교육은 잘 또, 또 할 수 있을까? 아, 저분이 사모님이시고, 아, 저분이 간사님이시구나. 사람들의 이제 면면을 알아가기 시작하겠죠. 그러면서 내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야겠구나 하고 시작합니다. 이처럼 처음에는 외적인 환경을 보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죠. 또 누군가의 소개로 교회를 오게 됐다면 그 사람 보고 내가 이 교회를 다니겠죠. 그렇게 이제 교회 생활을 시작했는데 매주마다 예수님에 관해서 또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설교를 듣습니다. 자꾸만 듣다 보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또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낫게 하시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셨던 분이구나. 자연히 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기적들, 또 자연들의 기적, 기적을 또 예수님을 순종한 기적들, 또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배불리시는 기적들. 그런데 인기가 급상승했는데 돌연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죽음이 바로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다는 사실. 다시 부활하시고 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언젠가 부활하게 된다는 말씀들. 승천하셨는데 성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지금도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양과 같은 우리의 인생길을 목자같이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늘 기도해 주신다는 말씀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지만 완전한 하나님이시라는 성경 공부를 통해 또 점점 더 예수를 알아가는 그런 것들. 교회에 오지 않는다면 결코 알 수 없었던 이야기들을 하나 둘 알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성경 지식들을 자꾸만 들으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나에게도 남들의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던 인생에 참 시련과 고난이 내 삶에 찾아올 때가 있는 거예요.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하나 둘 잃어버릴 때가 나에게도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한순간의 욕심과 실수로 내 인생 삶 전체 흔들리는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누군가에는 자식의 문제로 아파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죄의 올무에 빠져 돌이킬 수 없는 비참함에 빠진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지금과 같은 사회적인 오늘날 우리가 맞닥뜨리는 공경들에 인해서 막막한 미래에 대한 그런 고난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에 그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내려갔을 때 그때서야 아무도 나를 돌보주지 않는데, 아무도 나를 찾지도 알지도 못하는데 그때서야 생각나는 한 분이 계신 거죠. 바로 교회에 가면 늘 듣던 그 예수님이 생각나는 겁니다. 이전까지는 예수님을 내 삶과 무관한 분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목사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 나는 한 번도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은 적이 없었구나 하면서 처음으로 예수님께 달려가 부르짖는 거예요. 물론 매주마다 예수님께 갔지만 그러나 지금은 아주 실존의 차원에서 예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설교나 간증을 통해 남들이 만난 예수님에 관해서 들어왔는데 내 인생 처음으로 예수님을 직접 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다에 태풍이 없으면 바닷물도 고인물로서 상할 수 있다는 말을 합니다. 태풍이 있음으로 인해 바닷물 속에 산소가 주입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듯이 내 인생에 찾아온 이 시련 고난은 생명 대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이 실존적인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간증이에요. 내가 만난 예수님, 그저 설교 시간 늘 들었지만 무관한 줄 알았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제는 정말 살아계신다는 것. 내가 죽을 것 같아 부르짖을 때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가오셔서 건져내어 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나니까 이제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내 믿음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나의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내 입에서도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하는데 성경에 나오신 예수님의 이제는 그 행하신 일들이 다 그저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늘 듣던 예수님에 관한 말씀 졸음도 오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멘 아멘 하면서 송이꿀처럼 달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다 진리로 나에게 깨달음으로 찾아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내게 주신 이 말씀 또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하기 시작하고 또 인생 광야길을 걷다 보면 예수님을 믿더라도 장애물이 찾아오는데 그래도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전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때를 생각하고 예수님께 달려가서 우왕좌왕하지 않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능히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점점 알아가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나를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이 교회이고 이 교회를 통해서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내 삶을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아직도 구원해야 될 많은 영혼들을 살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지상 명령을 나를 향한 주님의 명령으로 이제는 듣기 시작하고 교회와 함께 나도 주님의 복음 전하는 일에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내 신앙 지키기에만 여념이 없었는데 이제는 새로 어느 형제가 어느 자매가 우리 교회에 오게 되면 조용히 그 신앙의 성장을 뒤에서 도와주기 시작하는 내 삶으로 바뀌기 시작하고 또 내 가까운 형제들에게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고 저기 해외의 이방인들에게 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도 내가 직접 그 사역을 동참하지 못하니까 내 생활의 일부를 떼어서라도 선교비를 후원함으로 주님 나라 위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삶으로 변화되어 신앙 고백을 한 것이 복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신앙 고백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간혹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가 않는다라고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 깨달음이라는 것이 내 의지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이 의심이 되지 않고 믿어지고 있다면 그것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현각 스님이라는 분이 계시죠. 외국인 스님이신데 그는 본래 가톨릭 신자의 가정에서 자랐던 분이에요. 하버드 대학교까지 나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불교의 정신에 매료가 되어서 불자가 되고 스님까지 되어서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죠. 그런 분이 여러분 성경을 몰랐겠습니까? 성경 안 읽었겠습니까? 성경을 여러분 많이 읽는다고 믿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할 수 있죠.
저희 사모는 사실 비기독교 가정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가 미션 스쿨이었어요. 그래서 채플 시간에 학교 선생님이 설교를 하시면 얼마나 잘하시겠어요. 손으로 이렇게 일일이 다 적으신 원고를 가지고 그 학생들에게 또 기독교 신앙의 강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영접기도 시간에 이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싶기를 원하는 사람은 일어나십시오 라고 했는데, 그 순간 사모는 자신도 모르게 일어서서 예수님을 받아들였다 합니다. 그때 얼마나 강단에 학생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아마도 자신과 다른 친구 한 명만 그 자리에 일어섰던 것 같다고 기억합니다. 그 뜻밖의 순간 여러분, 믿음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믿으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믿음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선물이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때에 뭐라 합니까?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게 이 믿음이 나에게 찾아오는가? 어떻게 이 믿음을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우리도 불어넣어 줄 수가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누가복음에가 있는 게 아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사복음서에 기록 다 되어 있는 말씀은 뭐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이 사건을 시작할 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라고 마태복음 그래 시작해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도 이렇게 시작해요. 이 사건을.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라고 했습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 질문을 하실 때는 항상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장소가 언급되어 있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장소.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누가복음에는 장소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특정한 행위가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입니다. 구 장 십팔 절 시작. 예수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저자 누가는 같은 사건을 두고서 그 시작이 좀 다르게 기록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뭐 하셨다고요? 기도하셨다. 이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셨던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이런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의 은혜를 선물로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 선물을 주시게 된 계기는 바로 예수님의 기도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지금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안 그랬으면 요한복음처럼 마태 마가복음처럼 장소를 언급했거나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베드로가 이런 믿음 갖게 된 그 원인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무거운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바로 우리 마음인 것 같아요. 산같이 가장 무거운 게 우리 마음입니다. 우리 가끔씩 조윤주 집사님이 우스갯소리 그런 말씀 하잖아요. 나처럼 고생하고 주님께 나올래? 지금 나올래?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스갯소리 같지만 뼈 있는 농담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의 영혼이 주님 앞으로 나온다는 게 보통 마음 가지고는 어렵다는 거예요. 성전의 문지방에 발을 딛는 것처럼 기적은 없다고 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오늘도 예배드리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기적인 것입니다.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나를 무척 신뢰하는 사람, 내 인생에 예수님이 너무 소중했던 것처럼 나도 그 사람에게 꼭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고 이 믿음을 갖도록 하고 싶은데 정말 그 사람이 꼭 필요한 게 믿음인데, 그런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우리는 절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의 준비에서 이루어진 기적인 것처럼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여시고 그의 인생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믿어지는 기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나는 예수님이 잘 믿어지지 않는다면 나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기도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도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믿고 싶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와 믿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신학자, 목회자였던 성 어거스틴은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에게도 어머니 수잔나라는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식을 키워보지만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바꾸어 보려고 하지만 여러분, 어디 내 힘과 내 뜻대로 됩니까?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나의 이 작은 손을 모았을 뿐이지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그 무거웠던 마음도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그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어떤 기도보다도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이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그리고 역사하시고 그 사람의 마음을, 믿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곁길로 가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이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믿음을 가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믿음을 불어넣어 줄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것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한 해는 여러분 성경 일독하는 것이 뜻깊은 우리에게 한 해였다면 올 한 해는 나도 이 베드로와 같이 주님을 더 확신하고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 나의 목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는 것, 그들의 입술에서 주님을 고백하게 되는 그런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갖기까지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많이 기도해 주셨는지, 그 기도를 통하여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베드로에게 이 믿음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행하신 일들을 보아도 의심이 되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내게 믿음을 주셨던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큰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아버지여, 또한 나를 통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믿음을 불어넣어 주기를 원합니다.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그들도 만나기 원하고 내 인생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그들의 인생에도 건져내어 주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역사하여 주시고 내가 받은 이 은혜를 그들에게도 부어주셔서 내가 만난 이 주님을 그들도 만나게 하시고 내게 있는 이 신앙 고백의 입술이 그들의 입술에서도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해가 그렇게 뜻깊은 한 해가 된다면 주여 어떤 시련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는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모든 가정 가정마다 우리 성도들의 삶에 이 귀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